십이월 이십팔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. 유벤투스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이십칠 세 잉글랜드 공격수 마커스 래시포드의 영입 기회를 거절했지만 대신 그의 팀 동료인 이십삼 세 네덜란드 스트라이커 조슈아 지르크제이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는 로드리의 부상으로 생긴 공백을 메우기 위한 옵션으로 레알 소시에다드의 이십오 세 스페인 미드필더 마르틴 수비멘디가 가지고 있는 오천만 파운드 바이아웃 조항을 발동하는 방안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, 리버풀, 레알 마드리드, 파리 생제르맹은 모두 약 일억 오천만 파운드로 평가받는 바이에른 뮌헨의 이십일 세 독일 미드필더 자말 무시알라를 일월에 영입할지 고려하고 있습니다. 후벤 아모림 감독은 첼시, 토트넘, 아스널과의 경쟁에도 불구하고 피에스지의 이십육 세 프랑스 공격수 랑딸 콜로 무아니를 일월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영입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울브스는 아스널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이십오 세 브라질 공격수 마테우스 쿠냐에 대해 일월에 어떤 제안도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. 유벤투스는 에이씨 밀란의 이십칠 세 잉글랜드 센터백 피카요 토모리를 영입하기 위해 이천만 파운드 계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는 일월에 노팅엄 포레스트, 웨스트햄, 브렌트포드, 바이어 레버쿠젠, 피오렌티나 모두 영입을 원하고 있는 이십이 세 잉글랜드 미드필더 제임스 매카티에 대해 관심을 가질 것입니다. 에버튼의 이십칠 세 잉글랜드 공격수 도미닉 칼버트 르윈은 일월에 피오렌티나와 사전 계약에 합의할 수 있으며 뉴캐슬과 웨스트햄 또한 그를 원하고 있습니다. 리버풀은 이십육 세 아일랜드 골키퍼 퀴빈 켈러허를 내년 여름 적절한 가격에 매각할 의사가 있으며 뉴캐슬이 그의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. 현재 리옹에서 임대 중인 갈라타사라이의 삼십이 세 코트 디부아르 윙어 윌프리드 자하는 엠엘에스 클럽들의 영입 가능한 타깃입니다. 삼십 세 파라과이 미드필더 미겔 알미론은 일월에 뉴캐슬을 떠날 예정이며 프리미어리그, 엠엘에스, 사우디아라비아 클럽들이 그를 원하고 있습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로열 앤트워프의 이십이 세 벨기에 골키퍼 젠네 라멘스를 장기적인 골키퍼 옵션으로 평가하며 살펴보고 있습니다. 라리가 팀 레가네스는 임대 중인 삼십 세 코트 디부아르 공격수 세바스티앵 알레를 일월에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로 되돌려 보내길 원하고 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